스커트와 어울리는 레그 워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너무 두꺼워 보이면 안 되니까 레그 워머는 두 겹이 아니라 필카레스 한 겹만 사용하도록 할게요. 필카레스 한 겹과 그 다음에 메탈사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하고요. 바늘은 삼 점 오 밀리미터 짧은 숏팁이고요. 그 다음에 시작은 버림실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코바늘은 뭐 적당한 거 쓰셔도 되는데 요거는 오 호 삼 밀리미터짜리고요. 자, 사슬뜨기로 버림실로 육십이 코를 먼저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아서 자, 우리가 코를 픽업할 때 개수를 맞춰서 픽업을 하면 되는 거니까 육십이 코보다 작지만 않게 해서 사슬코를 잡아주시는데, 우리 요 사슬의 뒤 산 부분에다가 코를 픽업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슬을 너무 쫀쫀하게 뜨시면 코를 픽업할 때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약간 루즈하다는 느낌을 가지고 사슬코 육십이 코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열두, 네, 육십이 코까지 다 잡았고요. 만약을 위해서 두 코만 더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을 가위로 잘라내고요. 쭉 잡아 빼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버림실은 놔두고, 자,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요 사슬의 요쪽이 앞면 요렇게 뒤로 돌리면 요렇게 볼똑볼똑 올라와 있는 면이 보여요. 요렇게 그 부분에다가 코를 줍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맨 첫 코부터 풀어주기 쉽게 맨 첫 코부터 잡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스커트는 두 겹이었고요. 필카레스 두 겹하고 메탈사였고, 그 다음에 우리 레그 워머는 한 겹만, 바늘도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바꿔서 사슬의 뒷산에다가 한 코씩 육십이 코까지 픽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육십이 코까지 다 주웠고요. 자, 코드를 반으로 이렇게 고르게 펼쳐놓고 이렇게 버림실로 잡았던, 버림실로 잡았던 사슬코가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요 코가 늘어나지 않도록 손으로 살짝 잡아주고 첫 번째 코부터 겉뜨기로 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버림실에서, 버림 사슬에서 코를 줍게 되면, 자, 요쪽 요렇게 그 버림실 뒤에 이렇게 흰색 실이 보이죠? 요게 코를 주순 단이고, 그 이후로 이 버림실 위쪽으로 안뜨기 줄이 세 줄 나오면 세 단을 다 뜬 거거든요. 우리 환편뜨기, 겉뜨기로 해서 전체 세 단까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겉뜨기 세 단까지 다 떠졌고요. 자, 이렇게 앞에서 보면 네, 세 단이 보이네요. 그 다음에 뒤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요게 코를 픽업한 단, 그 다음에 그 위로 가로줄이 세 개 있으니까 세 단이 다 떠진 거고요. 자, 이번 단에는 안뜨기로 한 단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한 바퀴에 안뜨기로 한 단 다 돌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겉뜨기로 두 바퀴 돌도록 할게요. 지금 총 세 바퀴를 도는데 요번 단은 안뜨기로 한 바퀴 돌고 그 다음 단은 겉뜨기로 두 바퀴 돌고, 자, 그 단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뜨기 한 단과 겉뜨기 두 단까지 다 돌아왔고요. 자, 이제 얘가 이렇게 안뜨기 뜬 단을 기준으로 이렇게 반 접어질 거거든요. 아직은 짧아서 잘 안 보이는데 접어지고, 어, 이 레그 워머를 고정할 수 있는 스트링 줄을 좀 끼울 거예요. 그래서 요번 단에는 그 스트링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을 좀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상태에서 스물아홉 코를 겉뜨기 떠주고요. 둘, 셋, 넷, 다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자, 겉뜨기 스물아홉 코를 떠주었고요. 자, 요번에는 실을 안뜨기 방향으로 놓고 왼코 겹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오른코 겹치기를 할게요. 연달아서 겉뜨기 방향으로 빼주고 그 다음 코 겉뜨기로 떠준 다음에 덮어 씌워주고요. 그럼 한 코가 줄겠죠? 그럼 다시 실 앞으로 나서 바늘 비우기로 한 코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남은 코를 다시 쭉 겉뜨기로 떠주도록 할게요. 자, 남은 코까지 다 돌아왔고요. 구멍 난 거 우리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요렇게 구멍 뻥 뚫린 자리 보이죠? 네, 여기가 스트링이 들어갈 자리고요. 자, 지금부터 겉뜨기를 한 단 쭉 오도록 하겠습니다. 겉뜨기 한 단 쭉 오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반으로 딱 접어서 접어서 그 안에 줄을 끼워서 네, 여밈 그 끈 부분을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 한 바퀴 겉뜨기로 돌아와 주세요. 자, 겉뜨기로 한 바퀴 다 돌아와 주었고요. 자, 이제 우리가 버림실로 잡았던 요 부분을 풀어서 이렇게 두 개를 겹쳐서 떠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을 바늘에 옮겨야 되는데, 사슬코는 이렇게 보면 밑에가 이렇게 V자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 뾰족한 부분이 어, 아랫부분이고요. 머리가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이쪽이 위쪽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바늘에 코를 주술 때는 위쪽 부분부터 주워야지 코가 잘 풀리거든요. 쌀자로 풀리듯이. 네. 자, 바늘은 같은 미리수 삼 점 오고요. 양쪽에 바늘이 달려도 되는데 어, 이게 원이 워낙 좁다 보니까 양쪽에 바늘이 달리면 조금 불편해서 한쪽만 바, 저기 바늘을 연결하고 다른 한쪽은 네, 막은핀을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슬코를 풀르면서 한 코씩 한 코씩 바늘에다가 꽂아주도록 할게요. 전체 한 바퀴 바늘에다가 코드를 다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이 코 바늘에 모두 옮겨 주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얘를 요렇게 반 접어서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떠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근데 지금 바늘이 보니까 요쪽부터 뜨기 시작해야 되는데 바늘이 오른쪽에 달려 있네요. 그래서 바늘하고 막은핀 위치를 서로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그 레그 워머다 보니까 다리를 최대한 두껍지 않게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를 제가 굉장히 슬림하게 잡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겹쳐 놓고 나중에 요 사이로 조임끈을 넣으려면 조임끈이 잘 들어가지 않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조임끈을 먼저 연결을 해 놓고 얘를 두 개 이렇게 겹쳐서 겹쳐서 뜨, 조임끈을 끼워 넣, 넣으면서 겹쳐서 뜨도록 할게요. 자, 요거를 잠시 한쪽에 놔두고, 자, 실 조임끈은 굳이 메탈사 섞으실 필요 없고요. 실 한 겹하고 코바늘은 사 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슬을 처음 시작하는 거 포함해서 여섯 코 만들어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요렇게 돌려서 첫 번째 시작했던 코 제가 세게 잡아당기지 않았거든요. 구멍 좀 보이도록 요 사이에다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고 그 다음에 실 살짝 조여줄게요. 그럼 이렇게 사슬 여섯 개로 이루어진 원이 나오는데요. 이 원 안에다가 짧은뜨기를 열 개 넣을게요. 네, 이 짜투리 실을 어차피 나중에 마감해야 되는 거니까 뜨면서 같이 끼워서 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주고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고요. 이렇게. 자, 이 실은 이제 다 집어넣었으니까 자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사슬을 쭉쭉쭉쭉 떠주는데 끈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가 될 때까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슬 길이가 대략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떠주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실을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코가 빠지지 않도록 그냥 길게 이렇게 잡아 빼놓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끈이 들어갈 위치에다가 끈을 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이렇게 구멍 두 개 뽕 냈던 자리 있죠? 네, 여기다가 넣을 건데 얘가 동그랗게 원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거를 넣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 남은 코 길쭉하게 해놓은 거에다가 돗바늘 이렇게 끼우셔서 어디 갔나, 여기 앞에서 뒤로 이렇게 넣어 주셔가지고 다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빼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빼놓으면 이렇게 스트링이 연결이 되도록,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네, 잠깐 헷갈렸었네요. 자, 이렇게 당겨서 얘네를 겹쳐서 뜰 때, 아이고, 겹쳐서 뜰 때, 이렇게 겹쳐서 뜰 때 스트링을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서 뜰 거예요. 이렇게 요 사이로 들어가도록. 자, 그래서 바늘의 위치는 아까 전에 여기 막은핀하고 바늘의 위치는 제가 바꿔 놓았고요. 자, 얘를 이렇게 안뜨기 쪽이 서로 마주 닿도록 이렇게 놓고 뜨던 실로 두 개를 같이 얘하고 얘하고 같이 떠주시면 되겠죠. 지금 요 사이에 이렇게 우리가 조임끈 뜬 거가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안뜨기와 안뜨기가 마주 닿도록 놓고 원래 뜨던 바늘과 그 다음에 사슬코, 버림실로 만들어 놨던 코, 그거를 두 개를 겹쳐서 코수는 똑같이 육십이 코고요. 하나씩 하나씩 겹쳐서 같이 떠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기 중간 위치까지만 먼저 와보도록 할게요. 자, 스트링이 나오는 위치까지 다 왔고요. 가운데 중심 부분까지. 자, 조심해야 될 게 요 첫 번째 스트링이 나오는 구멍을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 요거를 빠진 채로 진행을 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중심을 자, 지나고 난 다음 반대편 스트링도 요 사이에 이렇게 잘 끼워 들어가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전체 한 바퀴 겹쳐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코들 모두 다 연결해 마지막 코까지 연결해 주었고요. 자, 자, 이렇게 계획했던 대로 슬림하게 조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반대편 부분, 조임끈의 반대편 부분까지 완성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코 다시 줄여서 코바늘로 사슬 여섯 코를 만들어 줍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요렇게 해주고요. 빼뜨기 한 다음에 얘를 요렇게 돌려서 반대편으로 보내주고 원 안에다가 짧은뜨기를 열 개 떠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남은 거 쭉 잡아 빼주고요. 기니까 조금만 잘라줄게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자르고 돗바늘에다가 남은 실자락을 끼워주겠습니다. 끼워주고 짧은뜨기 첫 번째 코 말고 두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꽂아서 실이 나왔던 자리 이렇게 보면 이 자리 여기에다가 다시 바늘을 꽂아주는데 첫 번째 코에 걸려있는 뒤에 요거 한 가닥짜리 첫 번째 코에 안쪽 자락을 이렇게 걸어서 같이 끼워주도록 할게요. 벌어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남은 실자락은 뒤 주변 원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은 얇은데 돗바늘이 너무 두껍네요. 조금 더 얇은 돗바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실자락 집어넣고 잘라주게 되면 이렇게 조임끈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